안녕하세요. 한우리 초등부를 섬기고 있는 김형도 전도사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 가운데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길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은 신명기 20장 1절에서 9절 말씀입니다.
네가 가서 적군과 싸우려 할 때에 말과 병거와 백성이 너보다 많음을 볼지라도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애굽에서 너를 인도하여 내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하시느니라. 너희가 싸울 곳에 가까이 가면 제사장은 백성들에게 나아가서 고하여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이스라엘아 들으라. 너희가 오늘 너희 대적과 싸우려고 나왔으니 마음에 겁내지 말며 두려워하지 말며 떨지 말며 그들을 말미암아 놀라지 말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는 너희와 함께 행하시며 너희를 위하여 너희 적군과 싸우시고 구원하실 것이라 할 것이며, 책임자들은 백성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새 집을 건축하고 낙성식을 행하지 못한 자가 있느냐? 그는 집으로 돌아갈지니 전사하면 타인이 낙성식을 행할까 하노라. 포도원을 만들고 그 과실을 먹지 못한 자가 있느냐? 그는 집으로 돌아갈지니 전사하면 타인이 그 과실을 먹을까 하노라. 여자와 약혼하고 그와 결혼하지 못한 자가 있느냐? 그는 집으로 돌아갈지니 전사하면 타인이 그를 데려갈까 하노라 하고, 책임자들은 또 백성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두려워서 마음이 허약한 자가 있느냐? 그는 집으로 돌아갈지니 그의 형제들의 마음도 그의 마음과 같이 낙심될까 하노라 하고, 백성에게 이르기를 마친 후에 군대의 지휘관들을 세워 무리를 거느리게 할지니라.
오늘 말씀을 통해 모세는 1절에서 4절 말씀을 통해 이제 곧 전쟁을 치르게 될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니 두려워하지 말 것을 명령합니다. 또한 5절에서 9절까지의 말씀을 통해서 전쟁의 면제자들이 누구인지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40년의 광야의 생활 동안 아버지 세대가 다 죽게 되고 이제 자녀들 세대가 다시 가나안 땅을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그들은 거의 전쟁을 겪지 못했던 세대이고 또한 훈련과 무기를 전혀 상상할 수 없는 상태였습니다. 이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전쟁을 앞두고 있는 그들에게 무엇을 말씀하고 계실까요? 또한 오늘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에게 무엇을 깨닫기를 원하실까요? 첫 번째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만을 의지하기를 원하십니다.
모세는 특별히 이스라엘의 제사장들에게 전쟁을 시작하기 전에 이스라엘 백성을 격려하고 용기를 불어넣으라고 명령하고 있습니다. 3절과 4절 말씀입니다. 이스라엘아 들으라. 너희가 오늘 너희의 대적과 싸우려고 나왔으니 마음에 겁내지 말며 두려워하지 말며 떨지 말며 그들로 말미암아 놀라지 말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는 너희와 함께 행하시며 너희를 위하여 너희 대적과 싸우시고 구원하실 것이라. 4절 말씀을 보니까 네 번씩이나 너희가 반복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너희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너희를 위하여 너희 대적과 싸우실 것이다, 구원하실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의 종살이 되었을 때 너희 하나님, 바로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애굽과 직접 싸우셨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셨습니다. 이것과 같이 하나님께서 너희를 위하여, 이스라엘 백성을 위하여 가나안 땅과 싸우실 것을 말씀하십니다. 또한 이스라엘 백성을 똑같이 구원하실 것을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해야 될 것은 우리를 위하여 싸우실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만을 의지해야 된다는 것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코로나 사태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로서는 참 어려운 일 같습니다. 모두가 처음 겪는 이 일들, 가정의 바운더리가 묶이게 되고 경제가 묶이게 되고 또한 재정이 묶이고 있습니다. 저 또한 나약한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하나님, 파트타임 잡까지 잃게 되었는데 이제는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이 가운데 하나님께서 2달 동안 놀라운 일들을 경험하게 하셨습니다. 먼저 코로나 사태가 일어나기 직전에 한우리 초등부를 섬기게 됐고요. 또한 저희 가정 가운데 너무나 많은 하나님의 까마귀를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한우리 성도님들을 통해서 또한 한국에 있는 친구들을 통해서 너무나 많은 사람들을 통해서 예전보다 더 채우시는 하나님을 경험하게 됩니다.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것, 우리의 인생 가운데 최고의 지혜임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두 번째로 전쟁을 앞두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하나님의 방법만을 신뢰하라는 것입니다. 전쟁에서 숫자적인 우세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더 더할 것을 말씀하시지 않고 도리어 더 뺄 것을 말씀하십니다. 바로 전쟁의 면제자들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새 집을 짓고 낙성식을 행하지 못한 자들, 또한 포도원을 만들고 소출이 없는 자들, 약혼은 했지만 결혼하지 못한 자들. 그들의 공통점은 인생 가운데 정말 중요한 과정 가운데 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들이 전쟁에 가서 죽게 된다면 그 슬픔과 아픔은 너무나 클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께서는 마음이 연약한 자들, 전쟁을 두려워하는 자들도 제외할 것을 명령하십니다. 이 모든 면제자들의 특징은 그들이 전쟁에 나아갔을 때 전쟁에 집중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전쟁에 집중할 수 있는 사람만을 원하셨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방법은 때로는 이해가 되지 않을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이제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첫 전투인 여리고성에 도착할 때 우리의 생각은 어떤 전략을 세우고 어떻게 그들과 싸워야 될지를 고민하지만 그들은 하나님의 방법을 신뢰하고 그것을 행하게 됩니다. 바로 여리고성을 돌므로써 그 성을 점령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방법은 때로는 이상하고 때로는 이해가 되지 않지만 우리가 그것을 신뢰할 때 하나님의 이루심을 볼 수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1장 25절 말씀에 하나님의 어리석음이 사람보다 지혜롭고 하나님의 약하심이 사람보다 강하니라. 우리가 때로는 하나님이 이해되지 않고 이상하게 느껴질 수 있지만 하나님을 신뢰할 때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이루어 가십니다. 우리에게 주신 방법, 바로 말씀을 신뢰할 때 우리는 하나님의 지혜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오늘 하루 가운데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방법, 바로 말씀을 신뢰함으로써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기도합니다.